33번 볼게요. 33번은 문장에서 의미하는 바가 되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장이 아, 이런 의미구나 라고 쉽게 풀어서 해석을 해봤을 때 답을 좀 명확하게 찾아볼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빈칸, 주어진 빈칸 가진 문장부터 볼 건데요. 굉장히 깁니다. The primary difference부터 볼게요. 주된 차이점이래요. 뭐와 뭐 사이의 도덕성과 사려심 간의 주된 차이점은요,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그 간단하게 그 주된 차이점이라는 건 무엇인데요? 볼게요. that절에서 설명해 줄 거예요. 후자의 경우, 즉 얘는 사려를 의미하는 거네요. 사려라는 것은요, 장기적인 이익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확보가 되어진대요. 무엇을 통해서? 개인의 행위를 통해서. 아, 그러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사려라는 것은요, 개인의 행위. 요것을 통해서 뭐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익이 확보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whereas 반면에요. The former case 바로 도덕이라는 거죠. 도덕이라는 것은요, 이루어진대요. 무엇을 통해서요? 다른 사람의 행위요. 자, 그게 무슨 소린데, 즉, 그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빈칸에 가진 문장부터가 person 꾸며주는 거예요. 자, 볼게요. 여기 보면은 상호의 이익이라는 뜻이 나옵니다. 상호의 이익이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A가 이익을 봤으면 나도 이익을 같이 보는 거죠. 자, 상호의 이익이라는 것이 확보가 되어진 사람을 통해서 도덕성이라는 것이 이루어질 수가 있대요. 아, 그러면 도덕이라는 것은 아까 개인의 행위였어요? 아니었죠. 어떤 거였어요? 상호의 이익이라는 것을 가진 다른 사람에 의해서 확보가 되어질 수 있대요. 즉, 내가 이익을 보려면 다른 사람도 같이 이익을 봐야 돼. 그랬을 때 우리는 이익 볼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빈칸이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렇다는 말은 결론을 지어두고 있다는 말이죠. 빈칸 괜히 마지막에다가 뚫어놓은 거 아니겠죠. 주제니까 여기다가 뚫어놓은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부터 한번 읽어봐야 되는데 여기선 정말 고맙게도 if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즉, 하나의 예시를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그 예시를 보면서 우리가 이 사람이 확보를 하긴 했는데, 상호의 이익을 확보를 했는데, 자, 이 빈칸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살펴보아야겠죠.
자, 그러면 if절 한번 볼게요. 어떠한 그 사람의 의무를 준수하는 것이죠. 자, 어떠한 사람의 의무를 지켰어. 그것이 represent, 대표하다, 보여주다, 해당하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는이라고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어떤 사람의 의무를 지키는 것은 무엇이라고 보았을 때, 자, 여기 또 상호의 이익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상호의 이익이라는 일반적인 시스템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대가라고 본다면 이란 뜻이죠. 다시 얘기해 볼게요. 이거 되게 어렵죠? 자, 여기서 내 의무를 준수한다는 건 여러분들 뒤에 우리가 아까 전에 빈칸 했을 때 빈칸 관련해서 문장 봤을 때 뭐랑 똑같다는 거죠? 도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내가 꼭 해야 할 의무를 지킨 거잖아요. 도덕이라는 거죠. 자, 이 도덕이라는 것이 무엇이라면 상호 이익이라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아, 도덕이 곧 상호 이익에 해당된다면 그 다음 문장 볼까요? 이것은 아주 명확합니다. 무엇이 명확하다는 걸까요? 자, moral constraints 하면은 도덕적인 제약이죠. 도덕적인 제약을 존중하는 것 또한 이익을 얻는데요. 다시. 만약에 도덕이라는 게 상호 이익이라면 여기서 무슨 이야기 했어요? 보니까 도덕적인 제약을 존중한대요. 도덕적인 제약을 존중하는 것이 이익을 만들어내더라. 여러분들, 그러면 도덕적인 제약을 존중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내가 도덕을 지킨다는 거죠. 도덕을 준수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아, 내가 도덕을 준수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가 있구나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빈칸 앞에 있는 if절에서 결국 하고자 하는 말은 뭐예요? 내가 도덕을 지키면, 도덕성을 지키면, 준수하면 이익을 얻을 수가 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1번부터 5번까지 한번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답을 골라볼까요? 몇 번 고를 수 있을까요? 정답은 5번 고를 수 있을까요? 4번이었죠. 그렇죠? 4번이었습니다. 자, 4번 보면 덕분에래요. 뭐 덕분에? 자, 도덕적인 법에 있어서의 compliance 뜻이 어떻게 되죠? 순응이라는 뜻이죠. 순응을 한 덕분에. 즉, 이것도 결국 무슨 이야기 하는 거예요? 도덕적인 법을 지켰다는 거죠. 도덕을 지킨, 아, 도덕을 지킨 그것 덕분에 이익이라는 것이, 상호 이익이라는 것이 확보가 되어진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4번을 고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1번부터 5번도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1번 보면은 불구하고, 뭐에도 불구하고? 공유된 도덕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자, 공유된 도덕의 부재 이런 말 안 나왔고요. 2번 한번 볼까요? 자, 개인적인 자유의 추구를 통해서. 개인적인 자유를 추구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거는 사려와 비슷한 이야기였죠. 자, 3번 볼까요? In terms of 하면 뜻이 어떻게 되죠? 뭐뭐 면에서, 어떤 면에서? 금전적인 이익, 뭐에 있어서 행위, 이러한 이야기 절대 안 나왔고요. 5번도 볼게요. At the cost of가 나왔습니다. 뜻이 어떻게 돼요? 무엇 무엇을 희생하여 라는 뜻이죠. 그러면은 어떤 것을 희생했대요? 공동의 이익이요. 사회의 공동의 이익을 희생을 했대요. 그런 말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